안녕하십니까. 명품 꿈의 투자법 강남큰손 정홍주입니다. 아, 노란톡 오시게 되면 강남큰손 무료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새벽 배송에 강남큰손 노란톡 꼭 오, 어, 지금 바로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게 되면 바로 명품 꿈의 투자법, 실패는 없다, 적중의 최고의 모든 걸 집중하겠다. 이게 제 오늘 항상 타이틀인데요. 거기에 따라서 다섯 가지의 이 명품 꿈의 투자법을 완성을 시키고 나서 특히나 이 주 전에 이 명품 꿈의 차트의 로직을 바꾸면서 십 분 안에 상한가 갈 만한 종목을 포착하는 이거를 로-, 업그레이드 버전을 이번에 탄생이 됨에 따라서 또한 가치 투자 이번에 열 가지 했던 것이 약 한 달 좀 지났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 본격적으로 바로 제룡산업 사자마자 상한가를 쳤습니다. 오늘 십 분 안에 잡아서 상한가가 들어갔습니다. 완전 좀 대박이 터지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 이 업계 판도로 바꿀 명품 꿈의 투자법, 지금 다들 난리가 나서 입소문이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제 명품 꿈의 투자법이니까요. 잘 판단해 보시고요. 역시나, 어, 이 카페 오시게 되면 많은 정보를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열 개의, 열두 개 모니터를 가지고 빠르게 종목들을 포착을 하면서 따라서 정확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 현재 K옥션을 먼저 볼 텐데, K옥션은 제가 이번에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예, 바로 새벽 배송 외에도 제가 하나 더 채널에 지금 출연하고 있는데요. 거기서 매수에 대한 의견을 드리고 바로 주식 강사 일 타 강사에서 매수 의견 드리고 주가는 바로 수직으로 폭등했습니다. 기가 막히죠. 이게 이번에 업그레이드 버전 이후에 이렇게 폭등 랠리가 이어지고 있고요. 하루 만에 날아가죠. 바로, 어, 삼지엔터 같은 경우에도 고래 삼총사를 비롯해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티비에서 자신있게 매수 의견 드리고 주가는 바로 수직으로 올라간 모습. 특히나 오늘은 장중 공개 방송을 통해서 티비에서 상한가를 예상한다. 상한가가 진입, 진입했습니다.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누가 티비에서 상한가를 운운합니까? 인터넷에서 하는 얘기를 티비에서 전국민 앞에 상한가를 예상하는데 진짜 상한가가 들었죠. 그래서 상한가 들어가면 아마 쇼킹한 일이 일어날 겁니다. 깜짝 놀랐을 겁니다. 제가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십 분 안에 상한가 친 종목을 포착한다는 거죠. 오늘 십 분 안에 포착하고 주가는 바로 수직으로 올라갔어요. 아, 거의 오 분 내에 포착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날아가는 종목들을 빠르게 오 분 내에 십 분 내에 포착해야지만이 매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이번에 완성도가 어마어마하게 높아졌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또한 최근에 디티엔씨 역시 그 업그레이드 버전 이후에 매수 삼 초 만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십사 퍼센트 올랐어요. 삼십 초 만에 십사 퍼센트 올라가고 바로 그냥 상한가가 직행했는데요.
그렇게 빠릅니다. 어, 지금 잘 모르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앞, 앞에 아홉 시 초반에 십 분 안에 전쟁터를 겪고 있는 상황인데 빠르게 올라가는 것을 초반에 잡고 싶다. 강남큰손 가입하시면 아침에 십 분 안에 상한가 칠만 원 종목들을 바로 포착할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냐? 제가 이 새벽 배송에서는 그런 걸 할 수가 없죠. 그건 장이 열려서 수급에 들어오는 것을 포착해서 드린 거기 때문에 장중에 제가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오늘 여기, 여기, 여기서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주식에 대한 저가 매수 개념 드릴 종목의 인성 정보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종속사 하이케어넷의 파트너사, 미국 파트너사가 미국 재향군인회와 일조 삼천억 규모의 원격 홈케어 서비스 계약을 함에 따라서 앞으로 이러한 대규모 계약과 함께 실제로 원격 진료 관련주 중에서 실적을 좀 받쳐주는 종목이 있다면 바로 인성 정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결국 이제 성과가 나오고 있는 거죠. 일조 원의 규모, 어, 뭐 파트너사가 했지만 어, 그만큼 파트너사의 계약과 함께 어, 종속사의 하이케어넷에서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초진 범위도 대폭 확대가 된다거나 재진 기준도 육십 일까지 허용할 수가 있다는 점, 이제 기대감이 좀 있는 상, 상으로 곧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초에 아마 발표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어, 총선 정책으로도 비대면 정책이 어, 누구나 어떠한 대선 후보가, 어, 총선 후보가 나온다 하더라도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은 바로 비대면 진료겠죠. 국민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어, 의료계에서 반대하는 것뿐이겠죠. 하지만 현재 의료 쪽에서 의료, 의대 학생을 대규모로 많이 확대한다는 것을 봤을 때 비대면 진료 확대를 하기 위한 의대생 확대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또한 어린이 중심으로 중국에서도 마이코플라즈마에 대한 어, 그 폐렴이 지금 이슈가 됨에 따라서 이렇게 확대가 되다가 만약에 제이의 코로나 터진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터진다면 의료 붕괴가 또 나타날 수 있겠죠. 과거의 코로나처럼 지금 빠르게 어, 비대면 진료에 대한 원격 진료가 확대가 안 된다면 나중에 이게 진짜 터졌을 경우에는 심각하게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미리 대책을 세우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대면 진료 말고도 어, 동사는 아이티 서비스 업체로서 에이아이 기반의 호흡기 분석 알고리즘을 개발 및 고도화 진행 중으로 에이아이 의료 관련주로서 과거에 어, 뷰노라든가 뭐 딥노이라든가 이런 어, 에이아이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가 뭐 수배 이상 올라갔던 것을 봤을 때 어, 그 어, 바로 원격 진료 관련주도 그런 관점에서 볼 수 있는 의료 에이아이 쪽, 아이티와 의료가 이제 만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또한 M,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인공지능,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이다 보니까 안 갈 수가 없는 게 바로 앞으로 미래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함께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에이아이 이런 쪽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데 이 동사가 거의 종합 서비스 업체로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반도체 특수 기대감으로서도 에퀴닉스라고 해서 파트너사가 바로 이 동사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에퀴닉스 같은 경우가 데이터 센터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전 세계에 일단 이 분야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으로 어, 동사가 인성정보가 거의 파트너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데이터 센터에 대한 수요 증가 속에서 어, 수혜 가능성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이 엔비디아 다음 타자, 엔비디아가 전 세계 에이아이 주요 핵심 기업으로 부각이 됐죠. 다음 타자는 에이엠디 혹은 에퀴닉스라는 그런 전망이 바로 미, 영국의 이코노미스트에서 전망이 나왔습니다. 거기 따라 관련주의 인성정보 한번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매수 당장 한다면 연속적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을 이용한 저가 분할 매수, 일단은 시가 이하 분할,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래가 빵 터던 이 종가 약 이천칠백칠십오 원 정도가 아마 매수 적정가가 되지 않을까. 일단 제가 의견은 시가 이하 분할 매수 관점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호가 주봉의 변곡점이 이렇게 딱 하니 나왔습니다. 파라볼릭도 상승전환 이제 하나 나왔죠? 첫 번째 양봉이죠. 그래서 중기적 상승의 변곡점에 놓인 상태에서 장기적으로도 제 명품 꿈의 차트에 전반적인 월봉의 점진적 상승의 방향성이 다 나왔기 때문에 그렇다면 연속적 하락에 따른 천양봉의 이번 달 상승 초기에서의 주봉의 변곡점 일봉도 최근에 삼, 사, 오 단계의 상한가 수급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이건 이제 상한가 수급, 상한가가 들어갔었죠. 거의 몇 프로죠? 이십삼 퍼센트까지. 그래서 이게 거래 수반이 되면서 소화를 거쳤기 때문에 그 돌파를 한 만큼 앞으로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기대를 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절가는 일단 이십이 선의 가격대 약 이천사백구십 원을 제시하도록 하겠고요. 목표단가 사에서 오 퍼센트 보시면 되겠지만 더 큰 수익률을 원한다면 강남큰손의 명품 꿈의 투자법 MTNW 찾아오시게 되면 좀 더 높은 가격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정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지만 항상 이 종목도 세밀하게 장중에 알고 싶다. 무료로 바로 노란톡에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 무료로 제가 장중에 실시간 매수 적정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 텐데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